어떤 거요?
두통 없어요?
없어요. 많이 나았어요.
비염은?
비염은 조금 나아졌어요.
조금 나아졌어요?
네.
이명은?
안 들려요.
이명은 안 들려요?
네.
음, 좋아졌네. 피로는 어때?
좀 좋아졌어요. 많이 그것도.
좀 좋아졌어 많이?
네.
음. 목은 어때? 목 디스크.
많이 개운해졌다?
음, 편해요?
네. 근데 아니 그 <laughs> 목을 돌렸는데 그 소리 나는 거예요.
가볍죠? 음.
그래서 어, 뼈가 부러졌나?
음.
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돌렸는데 갑자기 소리가 안 나더니 이렇게 할 때 시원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목 많이 나아졌구나.
음. 팔저림은?
없어요 이제.
없어요? 오케이. 허리 통증 어때요? 허리 협착증.
허리는 좀 아파요.
아직도?
네. 고통은 좀 덜어졌는데 네, 조금 이제 네.
음, 고통은 들었는데 아직, 아직도 아프죠? 골반 어때?
골반 많이 나았어요.
골반은 많아요? 나아졌고?
네, 이제 아픈 느낌은 없고 이제 가끔 가다가 네, 막 뚜둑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.
뻐근해요? 음.
잘못 움직이다가 그거 말고는 뭐 괜찮아요.
음. 오케이. 무릎 통증 어때요?
많이 나아졌죠.
무릎도?
네, 소리도 이제 좀 안 나고 아침에는 이제 아예 안 나고 이제 가끔 계단 내려올 때 그때 뚜둑 좀 소리 나고.
음. 음. 오케이. 발목은 어때요? 괜찮아요?
네.
괜찮고? 음. 배는 따뜻해졌어요?
음, 많이 따뜻해졌는데 습한 게 우선 많이 나아졌어요.
그쵸? 음. 습기가 먼저 빠져야 돼. 그 빠지면서 요산이 많이 빠질수록 습한 게 사라지죠?
음,
그러다 따뜻해져요. 본인은 많이 따뜻해졌다고 생각하겠지만 아직은 아니에요.
네.
음.
아,
하체 아직도 차죠?
네.
음. 갑상선염이 어때요?
음, 진짜 나아졌는데 더 받아야죠.
음. 식도염은 없죠?
네.
음. 위장염은 어때? 쓰린 게?
없어요, 이제.
이제 쓰린 게 없어요?
네.
쓰리지 않아요?
네.
전문가에 쓰렸잖아.
그러게, 그게 좀 신기하긴 한데 쓰리지는 않던데.
음, 오케이. 밥은 잘 먹고?
네.
잠 잘 자고?
네.
어. 운동 많이 했어요?
네.
<laughs> 이제, 이제는 좀 살만하겠네. 예?
아, 진짜 죽을 뻔했는데 처음에.
<laughs> 살만하겠네 이제는. 둘째 언니도 살이 많이 빠졌던데.
진짜요?
예.
어.
큰언니는, 큰언니는 라인이 이뻐졌죠, 다리가.
누구요?
큰언니는.
음, 아, 더 빼야죠.
그러니까 큰언니 다리, 다리, 이 다리 라인이 많이 매끈해졌어요.
음, 맞아요.
그거 느껴졌어요? 봐요? 봤어요?
음, 네, 네.
뒤태가 되게 있잖아요. 라인이 이제는 슬림해지는 거지.
밥 잘 먹고 생리는 어때? 전번에 한 번 하고 안 했죠?
음, 또 했어요.
또 했어요.
네, 그리고 뭐 좀 더 아프다고 해야 되나?
통증이 왔어요?
네, 처음 보는 느- 처음 보는 고통이었어요, 이게. 처음 느껴보는 고통?
음.
너무 아픈 거예요, 이게.
아랫배가?
예, 예, 예. 그래서 뭐, 뭐 이렇게 아프지 이랬거든요.
어혈은 많이 나오고?
아니요, 안 나와요. 오히려 덩어리는 안 나오고
음.
피가 막 이게 빨갛다?
음.
그, 그 갈색, 검정색이 아니라 그 완전 그 빨간색.
음. 빨간색?
예, 뭔지 알죠?
예.
그거만 이렇게 나오던데 이게.
음. 통증이 있다는 건 아직도 염증이 심하다는 거예요.
아, 네.
옛날에는 너무 망가지니까 통증이 없는 거예요. 신경이 싹 쓸어댔지.
어, 아, 네.
지금은 통증이 있다가 다시 또 통증이 사라지지.
아, 그래서 이제는 조금 날짜는 규칙적이진 않는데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. 이제.
음, 오케이. 오케이, 서서히 돌아오고 있네. 이게 자궁도 어느 나이든 마찬가지 너무 망가지면 통증을 못 느껴요.
네. 어, 그래요?
어느, 언니도 마찬가지로. 둘째 언니가 그랬잖아.
음, 네. 맞아요.
허리가 안 아팠잖아. 관리받고 허리가 아팠잖아.
음,
너무 망가지면 신경이, 신경도 먹어야 살겠죠. 순환이 돼서 어느 정도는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 너무 순환이 안 되면 먹지 못하면 쓰러지지. 쉽게 말하면 마비가 오는 거지.
음,
큰언니가 처음에 이 다리를 들지 못했잖아. 발을. 허리 디스크 때문에.
음, 맞아요.
그게 쉽게 말하면 순환이 너무 안 돼서 마비가 온 거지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꾹꾹 눌러도 아프지도 않고.
응, 음,
그게, 그게 한번 관리받고 돌아왔잖아.
음,
지금 자궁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순환이 되면서 신경이 좀 살면서 그 다음에 신경이 살아나다 보니까 아직 염증이 심하니까 통증을 느끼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래도 통증이 사라져야 이, 이제 통증이 사라지면 많이 좋아진 거예요.
음, 네.
몸이라는 거는 아프지 않다고 좋은 게 아니고 어떤 때는 아픈 게가 오히려 더 좋을 때 있지. 이럴, 지금 이럴, 이럴 때는 아프다는 게가 이제는 순환이 좀 되, 된다는 거예요.
음, 음.
근데 뭐 어혈이 안 난다고 거기 어, 자궁이 어혈이